영덕 자연산 송이 판매장입니다. 송이버섯 판매 가격 확인해 볼까요? 네, 상품 상태를 보시고 가격을 보시면 되는데, 이건 삼십사만 원. 예, 요거는 이제 삼 등 계산품인데 삼십오만 원, 삼십사만 원. 이거는 삼십삼만 원, 삼십팔만 원, 삼십칠만 원. 요거는 삼 등 정지품입니다. 사십만 원. 요거는 계산품이죠. 삼십오만 원. 이것은 가시 좀 큰 것들을 모아놨네요. 삼십삼만 원. 이거는 삼십만 원. 요거는 등 외품이죠. 이십오만 원. 그리고 요거는 이십팔만 원. 그쪽에는 이제 오백 그램짜리도 세팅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삼 등 정지품이나 계산품인 것 같은데요. 십구만 원. 얘는 십육만 원. 등외품이죠. 십사만 원, 십사만 원, 십오만 원, 십오만 원, 십사만 원. 이렇게 가격이 세팅되어 있습니다. 택배로 보내드리는 영덕 자연산 송이버섯 십일월 육일은 일 등품은 없고 이 등품은 일 킬로그램에 사십구만 원, 삼 등 정지 사십만 원, 삼 등 계산 삼십육만 원, 등외는 이십칠만 원이 기준 가격입니다. 오백 그램짜리는 이 등은 이십사, 삼 등 정지는 이십삼, 계산은 십구, 등외는 십사만 원입니다. 이 가격에 택배비 오천 원을 붙여서 당일 택배로 바로바로 배송해 드리겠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도 영덕 자연산 송이를 먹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. 시간이 많이 남아있지 않네요. 많이 많이 연락 주시고 주문 주세요. 지금까지 알찬들의 조성욱이었습니다.